안녕하세요. 투머치팍입니다. 1월 25일 월요일까지 장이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도 투머치팍과 함께 오늘의 시장 분석을 통해서 내일의 종목을 같이 한번 선정해보시죠. 최근에 삼성전자가 인텔 소식에 이어서 오늘은 또 테슬라와 함께 5nm급 차량용 반도체를 만들겠다는 소식을 발표하였는데요. 이에 따라서 관련된 수혜주를 찾는 그런 움직임이 이루어지고 있고 어느 정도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이 좋아지는지 저와 같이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이슈를 살펴보시면 코로나19 현재 진행 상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많이 자료를 준비하였고요. 삼성전자와 테슬라 5나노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지수가 많이 머물러 있기 때문에요. 이제 실적 시즌에 돌입했다는 부분, 반도체 쪽에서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들을 많이 언급하고 있고요. 빅히트가 엔터테인먼트 쪽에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고 웹툰과 콘텐츠 관련된 종목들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가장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상승 섹터로는 캐릭터, 밥솥, 3D 프린터, 항공, CCTV, 제대혈, 코로나19와 수산, 로봇 쪽과 박테리아 드론 쪽이 연결이 되고 있는데요. 로봇과 우주 관련 산업 쪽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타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오늘의 증권사 리포트로는 평화정공과 함께 오스템임플란트, 원익 IPS와 테스를 준비하였습니다. 이 종목 급등 느낌이 온다에서는 하이비전 시스템과 사조오양, ak홀딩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준비하였습니다. 주요 10% 이상 상승 기업을 보시면 대한항공이 권리락 이후에 우선주가 또 굉장히 큰 상승이 나타냈고, 셀리버리와 사마네트웍스, 압타머사이언스까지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계속해서 좋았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들이 연결이 되고 있고요. 오늘 러셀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중고장비 업체인데 다시 한번 이런 부분이 주목을 받고 있다는 부분을 염두에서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그네틱스라든지 텔레칩스 같은 기업들이 또 반도체 쪽에서 주목을 받고 있고요. 오늘 로봇 관련된 기업들이 전체적으로 좋았는데 LG전자가 로보스타를 통하여 또 앞으로 로봇 산업에 진출하고 있죠. 그 부분에서 다시 한번 로봇 산업이 본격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 관련된 주로서는 로보스타라든지 로보티즈, 유진 로봇까지 연결이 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이 1000포인트를 조금 모자랐는데요. 그 관련돼서 바이오까지 좋아지는 모습이 나타났고, 어제 영상에서 간단히 말씀드렸던 이제 관심을 가져보려고 했던 기업인데 오늘 아진산업이 먼저 13% 이상 상승이 나오면서 좋은 흐름을 나타내었습니다. 계속해서 금요일에 소개해드렸던 효성첨단소재가 오늘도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기간 thank you라는 뉴스 나왔는데요. 코스피가 종가 기준으로 첫 3200포인트를 돌파했다는 좋은 소식이 나왔고요. 미국 바이든 행정부 경기 부양책에 따라서 앞으로 투자 심리가 개선될 것이라는 좋은 전망이 실렸습니다. 오늘 일본 같은 경우에도 기업 실적 부분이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에 따라서 일본 증시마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전에 순매수를 했다가 차익 실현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먼저 9월에 소개해드렸던 DENT라는 기업이요. 8,000원, 9,000원대에서 정말 오랫동안 횡보하였고 제가 소개해드리고 오히려 가지 못하는 모습 보이면서 안타까운 모습마저 들었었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11,000원, 12,000원대를 돌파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흑자로 전환하는 기업, 2차전지 레이저 노칭 장비 독점 공급하고 있다는 부분에서 LG화학과 함께 장기적인 스몰 캡으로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DENT라는 기업도 같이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팍의 오늘의 시장 분석입니다. 코스피 종가 기준으로 3200 돌파하였고요. 코스닥은 거의 1000포인트에서 1포인트 모자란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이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매도를 하면서 차익 실현하는 모습을 보여준 가운데 상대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은 많은 매수세가 일어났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지금 4, 4분기 실적 관련된 종목들에 주목하자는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건설 쪽에서는 신세계건설과 현대건설, 오늘 분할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가 재개된 DLENC라는 기업을 주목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목표 주가는 16만원까지 좀 장기적인 흐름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봇 관련주 쪽에서는 오늘 로보스타와 로보티즈, 티로보틱스를 보고 있는데요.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앞으로 전개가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M2i라든지 티라유텍과 같은 좀 실적이 괜찮은 편인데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이런 솔루션 기업들에 주목하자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오늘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셀리버리가 2연상을 기록한 덕분인지 나이백과 신테카 모두 따라 올라가면서 좋은 흐름을 나타내었고요. 레고캠과 알테오젠도 좋아지는 가운데 유나이티드 제약과 같이 이렇게 코로나 치료제로 엮이는 기업들이 다시 한번 급상승이 나오는 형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게임 쪽에서도 데브시스터즈가 연속 2연상을 기록하였고요. 엔터 쪽에서는 빅히트가 네이버와 또 지분을 교환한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언급이 많이 되고 있고요. 콘텐츠 쪽에서는 덱스터라든지 스튜디오 드래곤, 나중에 장기적으로 코로나가 완화될 경우에는 CJ, CGV까지 봐야 되지 않나 이런 내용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아모레 퍼시픽이라든지 LG 생활건강도 이런 소비재 쪽에서 주목하자는 내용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하여 오늘 이마트까지 굉장히 올라가면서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다 보고 있고요. 오늘 대한항공이 권리락 이후에 좋은 흐름을 나타내었습니다. 반도체가 전체적으로 고평가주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앞으로 성장성이 좋기 때문에 미리 주가가 앞서 나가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 오늘 TCK 같은 종목들 굉장히 앞서 나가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하다는 부분, 자동차와 반도체 관련된 좋은 뉴스들이 끝없이 나오는 가운데요. 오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기아차까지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삼성전자와 이런 오스틴 공장 관련주 쪽에서 연결이 되고 있다는 부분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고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삼성의 찐 수혜주인 시그네틱스가 오늘 마지막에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언급됐던 기업들이 전체적으로 좋아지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다시 한번 증권방송에서 엘오티베큠을 한번 성장성을 바라보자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충분히 더 성장할 수 있다는 여력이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월덱스라든지 사이맥스, 코미코, 제우스, 케이씨테크와 같은 가치주적인 측면에서 있는 반도체 실적주들이 굉장히 좋은 전망이 나타나고 있고요. 언급해드렸던 엔지캠 생명과학도 좋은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수소 쪽에서는 효성첨단소재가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굉장히 압도적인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다 보이고 있고요. 오늘 그린플러스라든지 GNC 에너지가 또 그린 뉴딜 쪽에선 좋은 모습 나타내었습니다. 자동차와 자율주행 쪽에서는요, 띵크웨어와 기아차, THN이 좋게 올라가고 있고요. 아진산업이 다시 한번 저평가 측면에서 주목을 받으면서 굉장히 올라가고 있고, 아진산업이 올라갈 경우에는 코프라라든지 만도가 따라가기 때문에요. 같이 한번 이 업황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2차전지 쪽에서는 DNT와 세방전지, 한농화성과 같이 다시 한번 턴하게 되니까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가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요. 포스코케미칼도 장기적으로 좋아질 것 같고, CIS도 역시 좋게 보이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3200을 넘어가는 가운데 롯데신라 면세점이 인천공항 1터미널을 떠난다는 뉴스가 나왔고요. 직원 761명이 어디로 가야 될지에 대한 그런 뉴스가 나오고 있고, 고용 단절이 가장 우려되는 상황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유상증자 권리락 효과로 인하여 12% 상승 마감하였고요. 장중 한때 31,800원까지 오르면서 52주 신고가를 경신했다는 부분이 시장에 좋은 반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승 테마를 살펴보시면요. 데브시스터즈 게임 부분에서 2연상을 기록하고 있고, 유진 로봇과 같이 이렇게 로봇과 관련된 기업들의 좋은 흐름이 나타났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보스타, 로보티즈, 유진 로봇, AD칩스는 또 반도체랑도 연결돼 있죠. 디지털 옵틱과 로보로보, 휴림 로봇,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이 이렇게 우주와 연결돼서 드론 관련된 기업까지 엮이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신라 SG라든지 몇몇 정치 테마주가 전체적인 시장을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요. 3D 프린터 쪽에서도 TNR 바이오팹이라든지 하이비전 시스템과 같은 기업들이 언급이 많이 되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TCK를 말씀드렸었는데요. 목표 주가가 16만원으로 상향되었기 때문에 벌써 지금 15만원에 도달하였는데요. TCK는 낸드 메모리의 고단화와 실리콘 카바이드 링 침투율 증가에 따른 수요 성장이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에 목표 주가가 16만원까지 상향이 되었고요. 최근에 실리콘 카바이드 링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하였는데요. 실리콘 카바이드 링은요, 반도체 제조 공정 중 웨이퍼가 장비 안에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하는 역할을 하는 부품인데요. A사가 자사의 물성과 공정 특허를 침해했다고 주장하는 부분에서 앞으로 관심이 주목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TCK 같은 경우에는요, 이 실리콘 카바이드 링 쪽에서 세계 시장 약 80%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니만큼 앞으로 3D 낸드 플래시 반도체를 만드는 식각 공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소재로 각광받고 있다는 부분에서 앞으로 미국과 일본, 유럽까지 장기적으로 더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최근 TCK라든지 고영과 같은 이렇게 시가총액이 큰 기업들도 주목을 받고 있으니까요. DB하이텍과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중소여행사들이 1년째 매출 제로에 도달하고 있다. 10만 명 생존권을 보장해달라는 그런 내용이 있었고요. 무담보 신용대출을 확대해달라는 등의 요구가 있었습니다. 오늘 소상공인 대출이 몰리면서 신한은행 앱이 또 먹통이 되기도 하였고요. 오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437명으로 종교시설에서 127명이 갑자기 집단 감염이 발생되면서 다시 한번 400명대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제약은요, 변이 코로나19를 막는 예방치료제 개발을 추진하고 있다는 대규모 예방 임상 3상 승인에 도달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고요. 기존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호이스타 정에 대한 부분이 3상 임상 시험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고 아직 주가는 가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KPM테크는요, 코로나19 치료제 임상실험 계획을 브라질에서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까지 임상을 진행한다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KPM테크라든지 휴머니젠, 탈콘 RF제약과 같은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요. 현재 집단 면역을 준비하고 있는 나라는 이스라엘이 가장 앞서가고 있는데요. 오늘 변이 바이러스 차단을 위해서 하늘길을 닫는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가장 먼저 하늘길을 막고 백신 집단 면역에 성공하는 모습이 확인이 되어야 이게 전체적으로 백신을 맞았을 때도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조류 인플루엔자 부분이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처분 말고 예방 백신을 놔달라는 이런 동물보호연합 회원들이 또 이런 퍼포먼스를 벌이고 있다는 내용까지 연결이 되고 있고요. 계란 가격이 진짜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앞으로 한번 이 부분이 빨리 해결됐으면 좋을 것 같고 백신 접종을 위한 치밀한 전략이 필요하다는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11월 집단 면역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화이자 백신 등을 해동을 또 해야 되고 굉장히 까다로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항체 지속 기간이라든지 불명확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효과와 그런 부작용에 대한 평가, 데이터베이스를 꼭 구축해서 앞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는 부분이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쪽에서는 코로나19를 잡겠다는 바이든 정부가 백신의 보유량도 모르고 있다는 내용을 밝혔습니다. 오늘 바이든 미국 신임 행정부에서 CDC 국장으로 지명된 로셸 윌렌스키 박사가 우리가 얼마만큼의 코로나19 백신을 가지고 있는지 미국 정부조차도 정확히 모른다고 토로를 했는데요. 이만큼 앞으로 집단 면역을 형성해서 정상적인 경제로 돌아가야 되는 미국에게 앞으로 갈 길이 더 멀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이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19 백신을 독점하는 경우에도 선진국 경제도 약 9천조 원의 손실이 날 수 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에 대한 그런 백신 독점 부분에 대한 이슈가 더 커지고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방역 모범국의 호주는 화이자 백신 승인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헌트 호주 보건부 장관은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2월 말부터 시작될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고 매주 8만 회분이 접종될 것이고 의료진과 고령층 등 우선 접종 대상자가 될 것이라는 내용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GC녹십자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 백신 CMO로 실적이 더욱더 개선될 것이라는 그런 목표주가 50만원까지 올라가는 키움증권의 리포트가 나왔다는 부분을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4분기 독감 백신 폐기 비용이 예년에 비해 크게 감소했다는 부분에서 수익성 개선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측에서 또 이 부회장 측과 관련하여 모두 재상고를 하지 않기로 결정하면서 실형이 그대로 확정됐다는 부분이 좀 이슈가 되고 있고요. 오늘 삼성전자의 주가의 흐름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서 기존 복역 1년가량을 더 빼고 18개월을 더 복역해야 된다는 부분이 주목을 받고 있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파운드리 시험대에 올랐다는 뉴스가 계속 나오면서 TSMC와의 본격적인 경쟁에 들어섰다는 부분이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인텔과의 그런 계약 관계가 이제 막 초기 단계이다라는 내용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AD칩스라든지 제주반도체, 삼성 인텔 계약에 따라서 꾸준히 이렇게 수혜를 입는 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텍사스 오스틴 공장에서 2, 4분기부터 매월 300mm 웨이퍼 15,000장 규모로 인텔의 칩을 생산할 예정이라는 내용의 보고서를 내기도 했는데요. 김선우 메리츠증권연구원은 오스틴 팹 2공장 증설을 통해서 5nm 이상의 선단 공정에서의 고부가 제품 양산이 시작될 것이라는 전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하여 반도체 설계 및 유통 등을 영위 목적으로 하고 있는 AD칩스라는 기업이 꾸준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사실상 실적은 좋지 않은데 주가는 크게 반영이 미리 선반영되고 있다는 모습이 흐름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관련돼서 시그네틱스라는 기업이 또 찐 수혜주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 마지막 장 끝나기 전에 상한가를 도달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시그네틱스 역시 반도체 생산 업체는 제조 공정에 따라 전공정, 후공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동사는 후공정 중에 패키징 사업을 주로 하고 있다는 부분에서 핵심 역할을 하고 있고요. 칩의 전기적인 연결을 해주고 외부의 충격에 견디도록 밀봉 포장을 해서 물리적인 기능과 형상을 갖게 해주는 이런 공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시그네틱스가 실질적으로 영업이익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시가총액이 아직 1157억 원인데요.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시장의 관심을 한목에 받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오늘 이슈가 되고 있는 뉴스죠. 삼성전자가 테슬라와 손잡고 완전 자율주행차의 핵심이 될 5나노미터급 차량용 반도체를 개발한다는 소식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공급난까지 겹치자 삼성전자가 차량용 반도체 부분을 미래 사업으로 확대하고 나섰다는 부분에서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최근 전기차와 자율주행차 보급 확대로 인해서 앞으로 더욱더 많이 발전이 필요할 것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는 그동안 테슬라의 EUV가 아닌 불화 아르곤 노광 공정을 거친 14나노미터급 칩을 공급해왔는데요. 이번에 양사가 협력을 통해서 5나노미터 반도체를 활용한 인포테인먼트 제품군 쪽에서 협력을 확대한다는 부분이 주목을 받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제품군에는요, 프로세서, 신경망, processing unit 보안, 집적 회로, 메모리 디스플레이 구동칩 등 다양한 반도체가 쓰이는데요. 궁극적으로 차량 내 센서와 조명, 통신 등에 입력된 정보를 처리하고 이를 화면으로 제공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완전 자율주행에 도달케 하는 핵심 기술로 꼽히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5G가 전 세계적으로 보급되는 것을 넘어서 미국, 중국, 유럽 등의 6G 선점 경쟁에 뛰어들면서 개발이 본격화된 만큼 앞으로 인포테인먼트 군에 탑재되는 칩의 성능이 더욱더 중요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자율주행차 분야에서 테슬라도 반드시 삼성전자의 기술력이 필요하다는 부분에서 같이 협력해야 하는 그런 조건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개발한 칩을 테슬라가 제공하면 차량 시험을 거친 후에 이에 맞게 양산을 위한 수율 조정을 하는 계약 수순을 밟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지난해 말에 자율주행 관련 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 ADAS 분야 인력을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분야로 재배치하는 등 조직 구조도 이미 개편을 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대만의 TSMC를 따돌리고 테슬라향 제품 양산에 성공하게 된다면 완성차 업체 분야에서도 삼성전자가 굉장히 주목을 받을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운드리 세계 1위인 대만 TSMC가 지난해 5월 세계 최초로 7나노미터급 차량용 설계 플랫폼을 공개했거든요. 삼성전자는 7나노미터급을 건너뛰고 곧장 5나노미터급 개발에 돌입할 만큼 경쟁이 더 치열해질 것으로 좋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된 수혜주를 찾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요. 바로 SFA 반도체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패키징에 주력했던 SFA 반도체는 삼성전자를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는데요. 자동차 전장 사업 등 시스템 반도체 영역을 확대하면서 패키징 사업 비율이 높아지고 있다는 부분에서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SFA 반도체와 또 자율주행 관련된 쪽에서 제가 준비했던 영상을 통해서 두 분야에서 같이 좋은 종목을 선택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전세계 파운드리 시장 규모에서 계속해서 TSMC와 삼성의 대결 구도가 연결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 또 텔레칩스는요 200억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을 결정하기도 하였는데요. 오늘 역시 같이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SFA 반도체와 또 텔레칩스가 또 삼성 테슬라 맞손의 핵심 수혜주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설주들이 안정적인 흐름 이어가는 가운데 시멘트주도 따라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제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시멘트주가 그렇게 밀리지 않는 모습 나오고 있고 배당 호재도 톡톡 주고 있다는 부분에서 한번 장기 투자도 좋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시멘트 쪽에서는요, 쌍용양회는 배당 수익률이 6%에 도달하기 때문에 앞으로 건설 관련 섹터의 성장과 함께 시멘트 가격이 예상대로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부분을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차량용 반도체를 달라면서 대만의 SOS를 치고 있는 미국과 독일, 일본 차 업계가 있다는 내용 나오고 있죠. 그만큼 차량용 반도체 부족에 대한 부분 뉴스가 끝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요일에 언급해드렸던 효성첨단소재가 웃는 까닭이 무엇인가에 대한 뉴스가 나왔는데요. 친환경 시대의 수소산업이 가장 뜨고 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미국 바이든 행정부 청정에너지 인프라 쪽에만 2조 달러를 투자한다는 부분, 전기에 밀렸던 수소차의 부활에 대한 조짐이 일어나고 있다는 내용 나오고 있고요. 국내 유일의 탄소섬유를 생산하고 있는 효성첨단소재가 앞으로 수소 생산 및 운송 수소 연료 탱크 제작을 총망라하고 있다는 부분에서 굉장히 이익률이 기대된다는 부분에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수소차의 경우 경량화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반드시 탄소섬유 고압 용기를 이용해야 한다는 부분에서 앞으로 탄소섬유를 개발하고 있는 꿈의 소재인 효성첨단소재가 더욱더 주목을 받을 것으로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효성화학과 효성중공업 효성첨단소재까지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9년 부동산 임대소득이 20조 원을 돌파했다는 소식이 나왔고요. 2017년 이후에 꾸준히 임대소득이 증가하는 그런 모습이 연결이 되고 있다는 내용이 나왔고, 최근에 현금을 쓰지 않고 대부분 카드를 활용하니까요. 작년에는 위조 지폐가 272장밖에 나오지 않으면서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최근 오늘 중소기업 중앙회에서는요, 설문조사를 하였는데 코로나 장기화로 인한 매출 감소가 너무 크기 때문에 중소기업의 80%가 대출 만기에 대한 추가 연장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증시 이슈 동향을 살펴보시면요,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영업이익 6,810억 원으로 전년비 43% 성장하는 그런 좋은 실적을 나타냈고요. 오늘 일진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난치병 치료제가 미국 FDA 승인 소식에 따라서 18% 올라가는 그런 좋은 흐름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오늘 SM상선은 하반기에 상장을 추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NH투자증권과 손잡고 거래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애경유화 같은 경우에는 보통주 한 주당 350원 현금 배당을 결정하였습니다. 많이 올라갔던 기업인데요. 플레이위드가 지난해 영업이익 136억 원으로 총 26억 규모의 현금 배당도 실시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플레이위드는 2년 연속 흑자를 이어나갔다면서 단기 순이익은 창사 이래 최대의 성과를 기록했다는 내용 밝히고 있는데요. 주력 모바일 게임인 로한M과 PC 온라인 게임 로한 및 실 온라인의 안정적인 서비스를 통해서 계속해서 좋은 성장이 나타나고 있다는 부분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빅히트가 3개월 만에 20만 원을 회복하였는데요. 굉장히 증권가에서 빅히트가 주도주 역할을 하면서 다른 엔터주를 끌고 올라갈 것이라는 그런 전망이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롯데렌탈이 또 IPO의 속도를 내고 있다는 내용 나오고 있고요. 주관사 경쟁이 5파전을 벌이고 있다는 쪽으로 롯데렌탈을 상장시키기 위한 다양한 경쟁이 나타나고 있다는 부분이 전달이 되고 있고요. 오늘 생사 기로에 놓인 쌍용차가 중국 사업을 전면 철수하면서 17년 만에 접은 꿈이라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달이 되었습니다. 인력 구조조정은 없지만요, 비핵심 자산 매각이 본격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중국 법인의 적자를 정리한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데브시스터즈 게임 회사죠. 쿠키런 킹덤 흥행에 따라서 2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다는 부분, 쿠키런 킹덤이 3일 만에 구글 플레이 매출 순위에서 10위에 진입하였고요. 애플은 매출 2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부분을 좋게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셀리버리는 역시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이 쏠리면서 100% 무상증자에 따른 2연상을 기록하면서 굉장히 좋은 주목을 받고 있고요. 오늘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도 세계 최초 가상시 운전 솔루션 개발이라는 부분 뉴스가 나왔는데요. 이 솔루션은 한국조선해양의 디지털 트윈 선박 플랫폼인 HIDTS를 이용해서 가상의 사이버 공간에서 실제 선박의 해상 시운전 상황과 동일한 환경을 구현해서 LNG 운반선의 이중 연료 엔진과 연료 공급 시스템, 전력 제어 시스템 등 설비들의 성능을 검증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극한의 조건에서도 시뮬레이션이 가능하다는 부분에 시운전 기간을 줄여서 비용도 30%까지 줄일 수 있다는 부분에 장점이 될 것으로 좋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은 단기 주가 회복세는 크지만요, 아직까지 PBR 0.67배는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이라는 측면에서 다시 한번 주목해달라는 내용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특징주로는 한국테크놀로지가 자회사 대우조선해양건설이 새만금 해상풍력단지 조성공사에 도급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으로 규모가 4,800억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이와 관련돼서 주목을 받을 것 같고, 인터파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가장 저평가된 여행주라는 그런 리포트가 나오면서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연결이 되고 있고요. 연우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 매수 유입이 꾸준히 되고 있으면서 52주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화장품 용기 전문 업체로서 아모레퍼시픽과 LG생활건강이 같이 올라가는 모습 속에서 장기적으로 연우가 좋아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는 현대건설이 실적 회복과 주택 분양이 꾸준히 확대되고 있다는 부분이 좋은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유안타증권에서 목표 주가를 57,000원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실적 부진은 아쉽지만 낮은 기저를 바탕으로 뚜렷한 실적 회복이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기존의 수주한 해외 대형 현장의 매출함 원가율 개선도 역시 실적 회복에 기여할 전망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LG생활건강과 아모레가 주목을 받는 가운데 특별히 LG생활건강이 아모레를 꺾고 화장품 시장의 1위에 등극했다는 부분에서 주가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LG유플러스 또한 서서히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웹툰과 콘텐츠 관련해서 너무나 좋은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DNC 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미국 시장에서 성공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뉴스가 나온 이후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웹툰과 웹소설 쪽에서 앞으로 미국에서도 통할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앞으로 DNC 미디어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이콘텐트리 같은 경우에는요, 적극적인 인수합병과 자금 유치로 높아진 몸값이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고, 목표 주가를 55% 상향시키면서 52,000원까지 바라보고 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방송사업 광폭 행보가 이어지고 있고요. 외부 자금 유치와 인수합병 등으로 전체적인 몸값이 올라가고 있다는 부분에서 앞으로 CJ ENM의 OTT 티빙에 또 200억 원을 투자해서 16% 지분을 확대하고 2대 주주로 올라섰다는 부분까지 연결이 되고 있으니까요. 자회사 JTB 스튜디오는 제이콘텐트리 스튜디오와 합병을 밝힌 만큼 제이콘텐트리를 한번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콘텐츠 쪽이 가장 좋기 때문에요. 위지윅 스튜디오를 한번 준비하였는데요. 종합 콘텐츠 제작사로 발돋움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는 따로 제시하지 않고 있는 만큼 앞으로 본격적인 영역이 얼마나 확대될 것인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컴퓨터 그래픽과 시각 특수효과 VFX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특수효과 전문 제작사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수의 사업체를 인수해서 2019년부터 종합 콘텐츠 value chain을 구축해오고 있는데요. 이제는 종합 콘텐츠 제작사로서 다시 한번 성장할 수 있다는 그런 모멘텀이 나오고 있고요. 자회사 래몽레인은 코스닥 이전 상장을 앞두고 있고 텐트폴 작품을 포함해서 제작 편수가 굉장히 확대되고 있다는 부분이 주목을 받고 있고요. 큰 폭의 외형 성장과 함께 이익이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회사는 드라마 10편과 영화 두세 편, 콘텐츠와 예능을 포함해서 총 30편의 제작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넷플릭스를 통해서 또 메리크리스마스가 제작한 승리호를 공개하는 등 글로벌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에도 판매 경험을 쌓게 된다는 부분에 좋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를 원년으로 콘텐츠 시장 내에서 위지윅 스튜디오 입지가 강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주가의 흐름이 반영이 되고 있고 무섭게 상승하고 있는데 한번 장기적인 측면에서 위지윅 스튜디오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니다. 자동차 부분인데요. 완성차의 미국 turnaround 시작, 부품사도 그 이익을 향유할 시점이 되었다는 내용 나오고 있고, 계속해서 현대차가 앞서가는 가운데 관련된 부품주들은 상대적으로 평가를 굉장히 절하받고 있다는 내용들이 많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알라바마 공장부터 올해 capa 증설까지 부품사 따라서 움직이자는 내용 나오고 있고요. 자연스럽게 수혜를 향유할 수 있다는 전망에 좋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평화정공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여전히 저평가라는 측면이고 실적 모멘텀도 가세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적 정상화는 물론이고 중국과 유럽, 미국, 인도 등 다양한 사업장에 동반 진출해 있고요. 특히 2021년도에는 미국 법인을 통한 가파른 영업이익 개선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전년에 신규로 가동한 베트남 법인이 또 실적 개선에 본격적으로 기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동차 고급화에 따라서 앞으로 eGMP 전동화의 핵심 포트폴리오로서 고급화의 핵심인 도어래치와 스트라이크를 공급하는 기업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 기아차뿐만 아니라 GM에서도 전기차 생산을 늘리고 있기 때문에요. 앞으로 디트로이트에서 현지 대응을 하고 있는 동사의 미국 법인 역시 외형 성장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실적 회복은 이미 시작되었고요. 4분기 영업이익 97억 원을 예상하고 있고 목표 주가를 17,000원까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활 건강과 함께 오스템 임플란트도 계속해서 52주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주가의 최고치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중국 시장 점유율 1위인 오스템 임플란트는 2020년에 이어서 21년도에도 꾸준한 외형 성장이 지속될 것이라는 좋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4분기에도 매출 1,726억, 영업이익 182억 원을 기록하면서 앞으로 최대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구강 스캐너의 글로벌 판권을 획득해서 주요 지역인 중국, 미국, 러시아까지 판매를 본격화한다는 부분에서 굉장히 주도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대표주로서 오스템 임플란트를 같이 한번 외형 성장을 보고 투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익 IPS인데요. 꽃눈 필 때 찬바람 물러간다는 제목이 나왔습니다. 메모리 반도체용 장비 매출 비중 증가는 멀티플에 긍정적이라는 내용 나오고 있고요. 4분기 영업이익이 일회성 비용 영향 때문에 흑자 수준 달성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됨에도 불구하고 목표 주가를 상향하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메모리 반도체용 장비 매출 비중이 2021년부터 처음으로 10% 이상 상향할 것이라는 기대가 나타나고 있고요. 제품 라인업 확대로 인해서 시설 투자 단위당 수주 증가가 되고 있고 전방산업의 비메모리 시설 투자 규모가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에서 목표 주가를 상향시켰다는 내용에 근거를 대고 있습니다. 앞으로 EUV 노광 장비가 도입되더라도 기존 공정 장비의 수요가 증가된다는 부분에서 지속적인 문제는 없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는 62,000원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스인데요. 낸드 투자에 우려감이 사라졌다는 내용 나오고 있고, 최근 국내 반도체 전공정 장비들의 주가 급등에도 동사의 주가가 부진했던 이유는 삼성전자 시한 낸드 투자 축소에 따른 우려감이었는데요. 원익 IPS가 공시한 장비 수주 규모를 통해 본다면 상반기에는 낸드 투자를 그래도 많이 집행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테스 혼자 저평가될 이유는 없다는 측면에서 2021년 최대 실적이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목표 주가는 4만원까지 봐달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2020년 메모리 업체들의 제한적인 신규 투자로 인해서 21년도에는 메모리 가격 상승에 따라서 업황의 반등이 기대된다는 부분을 좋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 종목 급등 느낌이 온다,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때로는 하이비전 시스템인데요. 거래량은 많이 들어오고 있지 않지만 현재 주가가 기존의 고점에 도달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터치하고 나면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로 생각이 되고 있고요. 사조 오양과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이슈를 엮이고 있지만 역시 기존의 고점에 도달했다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 부분을 뚫게 되면 무섭게 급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ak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저평가다는 측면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거래량이 중간중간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급등할 수 있는 자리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금요일에는 밀렸었지만 오늘 다시 한번 올리면서 고점을 높였기 때문에요. 거래량이 한번 실려준다면 또다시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우주 관련된 쪽에서 좋은 흐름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투머치팍의 저평가 가치주 관심 종목입니다. 오늘 로봇 AI 스마트 쪽에서 T로보틱스와 M2i가 좋은 모습 나타냈고요. 라닉스와 THN도 괜찮았습니다. 계속해서 그린플러스가 또 좋아지는 가운데 이마트와 대한항공까지 좋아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효성첨단소재가 끝없이 신기록을 기록하고 있다는 모습, 앞서 계속해서 DNT라든지 한농화성과 세방전지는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2차전지 쪽에서 또 핵심 기업을 선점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머치팍과 함께 시장 분석을 해보셨고요. 삼성전자와 테슬라가 또 협력을 하면서 5nm급 차량용 반도체에 관련된 찐 수혜주는 바로 SFA 반도체와 텔레칩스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인텔 관련된 종목들, 시그네틱스도 꾸준히 좋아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으니까요. 관련된 종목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지금까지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